상식한바퀴를 사랑해주시는 상식이들 hi! 이번 시간에는 인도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세계 인구 1위이자 국토면적 7위의 대국이죠. 우리가 모르는 인도의 비밀 TOP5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물 부족이 심각한 국가로 인도의 많은 지역들이 물 부족 문제에 처해 있고, 특히 해마다 찾아오는 가뭄과 폭염은 물 부족을 악화시키는 원인이기도 한다고 하며, 인도 정부도 물 부족을 해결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지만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사람에게 위험한 동물이 가장 많이 살고 있으며 인도를 괴롭히는 1등 공신으로 불리는 4대 독사로 인도 코브라, 우산뱀, 러셀 살무사, 가시북 살무사를 포함한 킹코브라도 있고 인도 비단뱀 같은 거대뱀도 있죠. 악어, 사자, 호랑이, 표범, 치타, 야생 인도 코끼리와 같은 맹수도 많이 있으므로 인도 여행 시에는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며, 사실 아시아 치타는 인도에서는 북인도 일부만 빼고 절멸되다시피 했으나 사자는 현재 기르수 국립공원에 보존되어 살고 있으며 호랑이와 표범은 현재에도 충분히 그 개체수가 많죠. 저런 맹수들 말고도 들개들이 많아 여행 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며, 그리고 들개와 함께 꽤 난폭하고 지능적인 원숭이도 많다고 하는데요. 질병 문제도 심각하다고 하며 당장 콜레라는 원래 갠지스강 일대의 풍토병으로 바라나시의 수많은 힌도 행자들이나 사제들이 이 병으로 죽었고, 현재도 인도에 장기 체류하는 외국인들이 콜레라에 감염되어 사경을 헤매기도 한다고 하네요. 버스도 시내버스든 시외버스든 정말 갈 때는 다 간다고 하며 인도 전역을 가로지르는 버스표도 구할 수 있죠. 시내버스도 노선은 잘 되어 있고 주변 승객이나 차장한테 목적지 주변의 랜드마크나 도로명을 물어보면 어느 버스가 가는지 알려주니 굳이 노선을 다 외울 필요는 없다고 하며 릭샤에 비해서 무진장 싸다고 하네요. 시내버스표가 싼 거 500원이 채 안되는데 같은 거리를 릭샤를 탄다면 10,000원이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 버스는 자동화가 안 되어 있고 버스에 차장이 있고 차장한테 목적지를 말하면 구간별로 표를 끊어준다고 하죠. 하지만 너무 싼 버스를 타면 기차마냥 말 그대로 가축 수송이라 내리지도 못할 때가 있으니 주의할 것. 근데 신기한 것은 버스의 차장이 그 콩나물 시루 한가운데에서도 돈 다 받는다고 하죠. 시내 버스에도 에어컨 있는 고급 버스도 있지만 정말 드무니 만약 에어컨 달린 버스를 타고 싶다면 앞뒤 가리지 말고 탈 것. 열 수 있는 창문이 없고 사방을 통 유리로 막아놓은 버스 혹은 차량 앞이나 옆면에 AIRCON이라고 적혀있으면 에어컨이 달린 버스이죠. 나라가 커서 항공산업도 꽤 발달되어 있고 여러 항공사가 존재한다고 하네요.
인도군은 모병제로서 장기 복무제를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최대 35년 이상 근무할 수 있고 일정 기간을 채운 이에게는 연금 혜택이 주어진다고 하며 한번 입대하면 장기 복무가 가능한 데다가 명예 제대 후 나오면 국가에서 연금까지 주니 빈곤층 혹은 서민들에게는 그야말로 꿈의 직장이나 다름없어서 그 어느 나라보다 모병 신청자가 매우 많아서 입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나라죠. 이로 인한 예산이 부담되어 나렌드라 모디 정권은 이를 개혁하고자 17.6세부터 21세의 젊은이를 대상으로 하는 아그니 패스라는 이름의 4년 복무제도를 도입하겠다고 밝혔고, 이에 따르면 연금 혜택이 없으며 복무기간을 마친 후 75%는 제대해야 한다고 하며 이에 인도에서 큰 반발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병역 판정 검사가 굉장히 까다롭게 진행된다고 하며 그럼에도 인구와 지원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인적 자원은 넘쳐 흐르는 편이며 조금이라도 신체 이상이 있거나 체력이 떨어지면 가차없이 떨어뜨린다고 하죠. 가난한 사회 일자리에 비해 군대의 형편이 더 낮기 때문에 신검에 떨어진 지원자들이 군대를 가고 싶다고 울고불고 애원하는 경우도 수두룩하다고 하네요. 확실히 선진국이나 공권력이 강한 권위주의 국가에 비하면 치안이 나쁘지만 아직 경제 수준이 낮은 개발도상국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비슷한 개도국 중에서는 오히려 양호한 편으로, 하지만 혼자 여행하는 여성 여행자라면 달라지기는 하죠. 진짜 웬만하면 여성 혼자나 여성들끼리 가는 건 삼가야 하고 갈 거라면 남녀 혼성 5인 이상은 가야지 그나마 험한 일을 덜 당할 수 있다고 하며 인도는 단체 여행으로는 여성에게도 접근한 일도 있기 때문이죠. 단체 여행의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자유여행에 비해 어느 정도 안전이 보장된다는 점인데도 불구하고 호텔에서의 접근을 막지 못했다는 점에서 매우 심각하다고 하며 인도 여행을 무사히 다녀온 남성 배낭 여행자들도 여성 혼자서 가는 것을 절대 추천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젊은 남성도 혼자라면 안전하지 않다고 하네요. 인도인들은 작정하고 마시는 게 아닌 한 식사를 할 때 같은 경우에는 술을 잘 안 마신다고 하며 종교적인 이유로 술을 못 마시는 사람도 많고 지역 정부가 주류의 세금을 왕창 때리거나 술을 구할 수 있는 곳을 제한을 심하게 걸어놓는 경우도 많죠. 종교적인 금기 때문에 대놓고 술을 마시지 못하다 보니 마시는 사람들도 몰래 마시는 경우가 많았고 마치 프랑스에서 와인과 저녁 식사를 함께하는 것 비슷하게 식사의 반주를 곁들여 먹는 스타일이 발전하지는 못했죠. 그리고 인도하면 흔히 화장실에서 쓰는 왼손을 불경한 것으로 여겨서 식사할 때 무조건 오른손만 사용해야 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아주 그런 건 아니라고 하며 빵을 찢을 때 힌두교인들은 대개 오른손만 사용하고 무슬림들은 왼손과 오른손을 모두 다 사용한다고 하죠. 우선 부상이나 장애 등으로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사람의 경우 왼손밖에 사용할 수 없으므로 문제 삼지 않고 외국인의 경우는 그 외국인이 식기를 이용해서 먹건 왼손을 이용해서 먹건 외국인이기 때문에 외국인 배려 차원에서 문제 삼지 않고 인도도 이제 서구화되면서 현지인들도 식기를 사용하는 등 어느 정도 개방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일단 오른손만으로 식사를 하는 방식이 정석에 속하는 건 사실이고, 설령 왼손잡이라고 하더라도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오른손으로 식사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그리고 요즘은 집에서 먹는 거란 모를까 식당 등에서는 당연히 손으로 안 먹고 거의 식기를 쓴다고 하는데요. 웬만한 식당에도 식기는 다 비치되어 있으니 인도에 여행 갈 때 오른손으로 밥 먹는 연습은 굳이 할 필요가 없죠. 오히려 손으로 밥 먹을 생각하고 인도에 갔는데 숟가락으로 커리를 먹는 현지인을 만나게 될 것으로, 손으로 먹는 현지인들에게 물어보면 마치 한국의 쌈요리처럼 요리에 따라 손으로 먹는 게 편해서 그렇다고 대답한다고 합니다. 식기를 고집하는 사람들은 굳이 이유를 따지자면 먹고 나서 손을 닦고 씻을 필요가 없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모르는 인도의 비밀 top5를 알아봤습니다. 인도 여행할 때 혼자 가는 상식의 여자분들은 안전하게 여행을 해야겠네요. 그럼 다른 나라들의 비밀도 이어서 봐주시고요. 상식한바퀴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좋아합니다.